이거 하나면 시든 채소도 싱싱하게 살려준다고? 냉장고에 뒀는데도 금방 시들어버린 채소들 때문에 속상하셨죠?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단 10분 만에 시든 채소를 신선하게 만들어서 식재료를 알뜰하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꼭 필요한 꿀팁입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딱 두 가지, 차가운 얼음물과 설탕입니다. 먼저 깨끗한 볼에 차가운 얼음물을 담아주십시오. 여기서 얼음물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얼음물에 설탕 한 숟가락을 넣고 잘 녹여주세요. 설탕이 다 녹았다면 시든 채소를 물에 담가주세요. 이 상태로 약 10분 정도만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채소가 서서히 수분을 흡수하면서 다시 생기를 되찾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설탕물은 일반 물보다 농도가 높기 때문에 시들었던 채소가 수분을 더 빠르게 흡수하도록 돕습니다. 차가운 물은 채소 세포의 수분 손실을 막고 신선도를 유지하는 역할을 더해 시들었던 채소를 다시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오늘 알려드린 꿀팁은 상추, 깻잎, 시금치 같은 잎채소에 특히 효과가 좋습니다.